우슬 종근 10개 판매. 구매문의 1533-5932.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우슬 종근 10개 판매합니다. 소의 무릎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이름 붙은 우슬뿌리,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200개 이상 구매 시 아그리즈 루트킹 무료 증정 뿌리 활착을 도와주는 특허받은 미생물 비료입니다. 입제 3kg 또는 수화제 200g 중 선택 판매가격 25,000원 상당의 제품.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우슬 종근 10개 판매가격 6,900원 배송비 6,000원 추가 100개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우슬 종근 10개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2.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